안녕하십니까. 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한 달도 남지 않은 이 총선을 앞두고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아, 그야말로 조국 수호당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들이 비례연합정당으로 꾸린 이 더불어시민당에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정당들이 참여를 했죠. 뭐 가자 환경당, 뭐 가자 평화인권당, 뭐 기본소득당, 그래서 뭐 비례정당이 무슨 잡탕당이냐, 뭐 듣보잡 거시기 연합이냐, 뭐 이런 식의 우스갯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이 비례정당, 더불어시민당의 성격 자체가 조국 수호당이라는 것이죠. 여러 정당들이 참여하긴 했으나 그 중심 세력은 지난 조국 사태에서 서초동에서 조국 수호를 외쳤던 사람들이 중심 세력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민주당 안에서도 조국에 조금이라도 비판적인 입장을 보였던 사람들은 아주 공천에서 배제되는 분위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민주당 안에서 점점 이 문재인 정부에 조금이라도 비판적 목소리를 낸 사람들은 매우 그 입지가 좁아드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집권 여당, 지금 더불어민주당을 장악하는 하나의 현상은 네, 한마디로 팬덤 현상이 지금 이 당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문재인에 대한 팬덤, 조국에 대한 팬덤, 이 팬덤이 이 집권 여당을 아주 움직이는 하나의 큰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집권 여당에서 나타나는, 네, 넓게 보면 이 문재인 정부에서 나타나는 어, 어떤 거대한 팬덤 현상에 대해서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칼럼을 통해서 아주 잘 그 성격을 분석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칼럼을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한국일보에 칼럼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아, 진중권의 트루스 오디세이라는 코너인데, 자, 여기에서 최근 팬덤의 정치라는 제목의 칼럼을 올렸습니다. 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뭐 문재인 정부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는 아주 아주 강고한 지지층이 보통 여론조사를 하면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죠. 이 삼십 퍼센트의 강력한 아, 지지층을 어, 팬덤 현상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 글입니다. 자, 이 칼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월 광주의 지하철역에 광고판이 등장했다. 대통령의 육십팔 회 생일 축하 광고란다. 그분의 사진 옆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네, 밝은 달이 뭐 문재인이겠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한 뭐 일편단심 지지를 나타내는 이런 글인가 봅니다. 새로운 일이 아니다. 작년 육십칠 회 생일에는 서울역 옥외 전광판에 축하 광고가 등장했다.
그대와 함께 만드는 미래에 단 한 번도 등 돌린 적 없음을. 재작년 육십육 회 생일 축하 광고는 뉴욕의 타임스퀘어까지 진출했다. 당신을 지켜드리기로 맹세합니다. 우리를 믿으세요. 네, 뉴욕의 타임스퀘어에 아주 광고까지 실은 적이 있습니다. 자, 아이돌 능가하는 정치인 팬덤. 이런 광고는 우리를 당혹하게 만든다. 보통 저런 데서 우리는 육십 대 후반의 노인이 아니라 이십 대 초반 남녀 아이돌의 얼굴을 기대하기 때문이다. 영화나 대중음악, 스포츠의 영역에 존재하던 팬덤이 정치로 옮겨온 것이다. 한국만이 아니다. 정치의 팬덤화는 소셜미디어가 발달한 곳에서는 어디에서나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천사 년 미국 민주당 후보 경선에서는 하워드 딘 후보, 이천팔 년 대선에서는 오바마 후보가 팬덤의 지원을 받은 바 있다. 맘카페에 둥지를 든 문재인 팬덤의 다수는 이십 년 전에는 아마 에이치오티, 뭐 젝스키스, 지오디 팬클럽 중 하나에 속해서 활동했을 것이다. 팬덤은 그냥 팬이 아니다. 팬이 개인으로서 제공된 문화 콘텐츠를 수동적으로 소비한다면 팬덤은 그 콘텐츠를, 어, fanfic이나 팬 아트의 형태로 스스로 생산하고 가공하고 공유한다. 제작사의 굿즈를 구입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것을 스스로 생산해 팔기도 한다. 문재인 팬덤 역시 팬 아트를 창작하고 인이 굿즈를 제작해 판매한다. 그러니까 개인으로서의 팬과 이 팬덤이 다른 것은 팬덤은 어떤 한 사람에 대한 어떤 팬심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새롭게 창조해내고 만들어내고 공유한다라는 것이죠. 네, 계속 보겠습니다. 팬덤은 자신들의 팬 객체, 즉 팬질의 대상이 되는 사람과 아주 강력한 정서적 유착관계를 맺는다. 따라서 이 팬 객체에 대한 비판은 일절 허용되지 않는다. 그 비판을 그들은 자신에 대한 비난으로 받아들이고 비판자를 향해 공격적인 태도를 드러내곤 한다. 문 팬덤도 다르지 않다. 그들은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일절 허용하려 하지 않는다. 논리를 떠나 그 일이 그냥 정서적으로 용납이 안 되는 것이다. 네, 계속해서 진 교수는 이 팬덤을 하나의 나르시시즘으로, 어, 규정을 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팬덤은 일종의 나르시시즘 현상이다. 나르시스트는 연인에게 하듯이 제 몸을 어루만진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나르시시즘은 유아기의 자기 성애에서 타자 성애로 옮겨가는 과도기 현상이란다. 즉 아이는 그것을 통해 타인을 사랑할 준비를 시작하는 셈이다. 하지만 나르시스트의 리비도가 저 아닌 외부를 향할 수도 있다.
뭐 리비도라고 하는 것은 뭐 하나의 욕구라고 할 수 있는데 자신에 대한 욕구가 뭐 외부를 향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나르키소스가 물 위에 투사한 자신의 완벽한 미모에 반하듯이 팬덤은 팬 객체에 투사한 자기의 이상적 자아를 사랑하는 것이다. 팬 객체에 대한 그들의 사랑이 유난스러운 것은 그 때문이다. 그 사랑은 글자 그대로 광적이다. 그들이 사랑하는 것은 투사된 자아이기 때문에 애초에 그것과 비판적 거리를 취할 수가 없다. 그 팬 객체가 아이돌이라면 별 문제가 없을 것이나 그것이 정치인일 때에는 아주 피곤한 일이 벌어진다. 팬덤의 사적 기호가 정치의 필수적인 공적 비판을 막아버리기 때문이다. 이 나라 기자 중에 문 팬덤에게 양념당해보지 않은 이는 별로 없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적합니다. 네, 아주 재밌게 분석하고 있는데 이 문재인 또는 조국에 대한 팬덤이 하나의 나르시즘에서 출발했다라는 것이죠. 즉 문재인과 조국에 자신을 투영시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향하는 가치관이나 뭐 내가 생각하는 정의, 공정 이런 것들을 문재인과 조국이 실현시켜 줄 것이다. 즉 문재인과 조국은 나와 아주 비슷한 또 다른 나다라고 동일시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비판을 도저히 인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 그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읽어보면 프로이트에 따르면 나르시시즘 단계의 유아는 자기를 투사한 객체를 제 몸처럼 지배할 수 있다는 과대망상에 빠져 있다. 아득한 유년기의 인류가 주술로 세계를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은 그 때문이리라. 이 유아적 망상이 현실의 정치인을 만나면 꽤 현실성을 띠게 된다. 대통령에게는 권력이 있지 않은가? 그래서 그들은 대통령을 지키기만 하면 세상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주술적 믿음에 빠진다. 우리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이런 믿음에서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뭐 문재인 팬덤 현상은 굉장히 뭐 종교적 신앙과도 아주 비슷한 측면이 있죠. 네, 계속해서 진중권 교수는 문재인 팬덤이 노무현 시절의 노사모 활동과는 그 성격이 매우 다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보시면 노사모의 토대가 후보의 철학에 대한 이성적 지지라면 문재인 팬덤의 토대는 후보의 이미지에 대한 정서적 유착이다.
그들은 대통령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사랑한다. 그러니 그가 무슨 일을 하든 그를 옹호할 게다. 지지는 철회해도 사랑은 철회할 수 없는 것. 이것이 팬덤 정치다. 대통령도 이것을 안다. 그래서 팬들의 패악질을 경쟁을 더 흥미롭게 만들어주는 양념이라고 미화한 것이리라. 네, 이런 팬덤 현상이 문재인뿐 아니라 네, 조국에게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왜 또 조국 수호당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가, 그 배경에도 이런 일종의 비슷한 현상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들이 왜 조국을 놓지 못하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조국은 그들에게 시효가 다해가는 팬 객체 대신에 자신을 투사할 새로운 팬 객체였기 때문이다. 즉, 문재인을 대신한 존재가 조국이라는 것이죠. 팬 객체의 요건은 호감성이다. 훤칠한 외모, 새끈한 학벌, 강남 사는 좌파. 조국은 팬 객체에 필요한 요건을 두루 갖추고 있다. 문팬들은 그에게서 자신들의 나르시시즘적 과대망상을 계속 유지시켜줄 새로운 객체를 본 것이다. 노무현의 꿈, 문재인의 운명, 조국의 사명. 팬덤은 지지자가 아니라 구축자다. 그들은 객체를 통해 자신들의 상상계를 실현하려 한다. 그들에게 정당이라는 것은 하나의 나르시즘의 수단일 뿐. 너희는 현실을 연구하지만 우리는 새로운 현실을 창조한다. 그 현실을 너희들은 나중에 연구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팬덤의 mentality다. 조국 일가의 비리가 드러났을 때 그들은 그 안에서 조국이 완전 무결한 상상계를 실현하려 서초동에 모였고 팬덤을 쫓던 민주당은 그 망상에 들러리를 섰다. 네, 한마디로 조국 수호를 외치는 사람들은 조국은 완전 무결해야 돼 라는 어떤 과대망상을 현실에서 만들어 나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 조국 사태 때 끊임없이 검찰을 아주 악마로 만들었고 언론을 악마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조국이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아주 순교자적 이런 이미지를 계속 만들어갔죠. 자, 뭐 조국에 대해서 그들이 만들어내는 이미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뭐 보시면 저런 식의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조국 힘내세요. 뭐 저런 아주 예쁘장하게 생긴 조국을 만들어내죠. 한 손에는 틀, 뭐 텀블러를 들고 있고 한 손에는 뭐 결제 서류를 든 저런 이미지를 창조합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 뭐 힘내라 조국을 가지고 저렇게 네, 조국을 아주 포장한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또 이런 만화 컷도 있죠.
네, 조국은 아주 나홀로 뭐 어떤 공격에도 당당하게 서 있는 이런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고, 조국을 네, 공격하는 뭐 검찰을 아주 악마화시키는 이런 이미지를 끊임없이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죠. 네, 칼럼의 마지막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금태섭 의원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청문회에서 자기들의 이상적 자아가 훼손당할 때 그들은 자신의 전 존재가 부정당한다고 느꼈을 것이다. 그 모욕과 상처를 잊지 않고 그들은 기어이 그 배신자를 공천에서 탈락시켰다. 검찰을 향한 그들의 광적인 증오도 마찬가지다. 윤석열은 그들의 상상계를 파괴했다. 자기들을 살아있게 해주는 나르시시즘적 쾌락을 부정한 죄. 그 죄는 죽음으로도 다 갚지 못할 것이다. 팬덤은 그저 자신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치인을 따르는 데 만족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기들의 나르시시즘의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 정치인을 직접 만들려 한다. 김남국과 강선우는 그렇게 만들어졌다. 네, 김남국 그리고 강선우 이번 총선에서 조국 수호를 사실상 기치로 내걸고 등장한 정치 신인들인데 둘 다 공천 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팬덤은 자기들의 이해를 대변하는 정당을 지지하는 게 아니다. 팬덤은 자기들의 이해를 대리하는 정당을 지지하는 데 만족하지 않는다. 자기들의 망상을 유지시켜줄 정당을 스스로 제작하려 한다. 열린민주당은 그렇게 만들어졌다. 금태섭의 지역구에서 벌어진 일은 실은 모든 지역구에서 벌어지는 일이다. 팬덤은 민주당 의원들에게 친문이나 친조국이 아니면 그 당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교훈을 가르쳐 주었다. 당이 그들에게 휘둘릴수록 현실이 자신들의 바람대로 움직인다는 팬덤의 망상은 더욱더 심해질 것이다. 네, 이런 과대망상에 가까운 팬덤 정치가 우리나라 정치 수준을 얼마나 떨어뜨리고 있는지는 뭐 이번 총선을 통해서 너무나 잘 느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사이비 종교에 빠진 사람을 어, 설득해내는 게 쉽지 않은 것처럼 참 끊임없이 뭔가 사실을 제시하면서 설득을 해야 되는데 참 쉬운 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